안녕하십니까. 전라북도, 전라남도, 예, 저희가 모임을 10년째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싱글 남녀, 예, 아직까지 편견을 가지고 계신 분들 여기 나오시면 짝을 찾을 수 있습니다. 친구부터 시작하시는 내용이고요. 내용을 잘 모르시는 분은 네이버, 유튜브, 뭐 이렇게 봉주르 싱글 동호회 치시면 많이 선정이 돼 있습니다. 나오셔서 같은 마음, 같은 생각, 같은 외로움을 가지신 싱글 남녀, 나이는 46세부터 70대까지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고요. 여기에 나오시는 조건은 법적인 싱글분들만 가능하십니다. 자, 돌싱, 그 다음에 사별하신 분, 그 다음에 미혼, 이런 분들이 나오셔서 많은 분들하고 대화를 하시고 또 대화 속에서 청사진을 비교해서 서로 코드가 맞으시면 전번 교류하시고 또 퍼즐 게임이 시작이 되는 그런 공간이다. 우리 사회가 지금 현재 뭐 예전에 뭐 휘파람 불면서 아가씨 커피 한잔 할 수 있을까요? 이런 내용들은 지금 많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왜? 잘못 뛰면 성희롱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좀 힘든 내용이죠. 근데 이런 공간을 연출하는 건 10년째 하고 있습니다. 많은 짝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지금 저희가 목포도 한번 하고요. 매달. 그 다음에 광주도 하고 뭐 나주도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제 참여하고 짝이 많이 되시는 관계로 지금 저희가 유튜브에 나와서 또 새롭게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인원은 많습니다. 자, 모임에 나오셔서 1부 식사, 2부 릴레이 미팅을 하면서 서로 관심사를 가지시고 거기에 뭔가 코드가 맞으시면 서로 이제 전번을 교환하시고 이렇게 되시는 내용이고요. 이만한 공간이 없습니다. 예, 이제 나이가 드시면 준비를 해야 되는데 삶의 스토리, 자, 외로움과의 전쟁 이런 거를 다 늦게 터득하셔서 나오시지 마시고 지금 늦지 않게 나오셔서 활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내용 하단에 보시면 뭐 공지사항 기타 댓글란에 많이 남겨놨습니다. 참조하셔서 모임에서 한번 뵙는 걸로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요. 팩트체크 세 가지만 하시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건전한 모임이냐, 예, 혼인관계 증명을 증빙해야 되는 모임이냐, 뭐 여러 가지를 팩트체크 하시고 인원이 다양하냐, 뭐 이런 걸 보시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